삼월의 십구 번 다음은 하와이 주변의 얕은 바다에 서식하는 하와이 짧은 꼬리 오징어에 대한 자료래. 하와이 짧은 꼬리 오징어는 주로 밤에 활동하는데 달빛이 비치면 그림자가 생겨 포식자의 눈에 잘 띄게 된다. 하지만 오징어의 몸에 사는 발광세균이 달빛과 비슷한 빛을 내면 그림자가 사라져 포식자에게 쉽게 발견되지 않는다. 이렇게 오징어에게도 어, 오징어에게 도움을 주는 발광세균은 오징어로부터 영양분을 얻는다. 그러면 이때 이 오징어랑 이 발광세균은 서로가 플러스 플러스의 관계지. 그러니까 이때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상리공생이라고 표현하죠. 그래서 니은 기역과 디귿 사이는 상리작용, 상호작용은 상리공생이다 맞고, 그 다음에 이제 기역과 니은뿐만 아니라 기역, 니은, 디귿이 같은 생활권 안에서 서로가 서식하고 있으니까 얘네들은 이제 군집 안에 속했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네. 그래서 기역, 기역과 니은은 같은 군집에 속한다. 디귿, 니은을 제거하면, 포식자를 제거하게 되면 승, 뭐야, 그, 이, 지속적이진 않지만, 어? 일시적으로 피식자의 개체군의 밀도가 증가할 거라고. 그래서 포식자가 제거되면 피식자 입장인 오징어는 개체군의 밀도가 일시적으로 증가한다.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되겠네요.